네, 안녕하세요. BMW 공식 인증영업직원 신창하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잠시 후에 고객님께 인도해드릴 차량 바로 BMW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 P two 모델입니다. 블랙에 베이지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보여드릴게요.
And her gold is not enough.
네, 지금 고객님께 차량 출고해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작업이 하나도 안 되어 있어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이제 썬팅 시공이나 이런 블랙박스나 뭐 이런 부분들 별도로 이제 외부 업체에서 진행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셔가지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이패스 장착해드리고, 이제 틴팅 비용 원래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려고 했던 거는 소정의 이제 현금화를 해서 고객님께 이제 드리기로 하고, 어, 그렇게 지금 차량만 지금 출고해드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블랙 컬러의 베이지 시트 조합이 굉장히 이쁩니다. 삼이공아이 M팩의 경우 어, 버네스카 천연가죽 대신에 센사텍 인조가죽이 들어가긴 했지만 인조가죽이라는 게 무색할 정도로 어, 가죽의 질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시트 색깔도 색감이 굉장히 이뻐요. 블랙 컬러랑 굉장히 좀 잘 매칭이 되는 내장 시트 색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관리만 조금 더 신경 써준다면 꼬냑 시트보다 훨씬 더 이쁘지 않나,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이번 고객님께서는 어, 지인분께 이제 소개를 받고 어, 처음 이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좀 주신 상황이고, 사실 다른 쪽에도 좀 문의를 좀 해두시고 어, 견적도 받으시고 그렇게 된 상황이었는데, 어, 사실 저희 쪽이 백 퍼센트 가장 좋은 조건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좋게 봐주시고 믿고 맡겨주신 덕에 애시당초 다른 쪽에 좀 좋은 조건이 나왔던 그 해당 조건에 맞춰서 좀 출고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다른 것보다 이제 제가 경력이 좀 있는 만큼 출고하시고 나서도 차량 운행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시게끔 그렇게 사후 관리에 좀 만전을 기해서 어, 인도를 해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고객님과 인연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어, 한 두 시간 정도 후에 고객님께서 오실 예정인데 간단하게 차량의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나서 차량 인도를 마무리해드리고 차량 등록이 완료되는 대로 저는 번호판이랑 등록증을 들고 썬팅샵으로 가서 전달을 드릴 예정입니다. 출고 잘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뭐 견적이나 프로모션 이런 관련된 부분들은 저한테 전화나 문자, 카톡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